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주의 평안을 빕니다. 아, 제가 목이 많이 이렇게 잠겨서 어, 어, 토요일도 그렇고 어, 이렇게 쉬려고 못했습니다. 오늘도 이제 아, 거슬리더라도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년도 겨울 내내 잘 신경 써서 관리해 왔는데 올해 와서 이렇게 됐네요. 상당히 죄송합니다. 아, 특히 좋은 목소리로 이렇게 인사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빨리 나아서 어, 좀 더 듣기 좋은 목소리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쉬고 싶었는데 이제 여덟 시 반인데 지금 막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뛰어다니다 보니까 아, 이렇게 일이 많습니다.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순절 서른네 번째 우리가 날을 맞이했습니다. 사실 사순절은 어, 부활절이 이십 일이잖아요. 그 전날 십구 일까지 고난주간 포함해서 십구 일까지고 삼월 오일 날 시작하는데 어, 주일은 뺀 사십 일입니다. 잘 기억하시고 어, 주일까지 치면 사십 일 훨씬 넘죠. 근데 저희는 그동안에 말씀 읽기를 쭉 해와서 어, 주일을도 할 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좀 어, 사십 일이 넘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끝나도 계속 이어갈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말씀 가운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늘은 이십일 장입니다. 십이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셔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이 성전을 청소하는 일이었습니다. 청소가 뭐 이런 청소가 아니라 심령, 사람들의 마음을 어, 혼탁해 하는 마음을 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 읽으시면서 우리 속에 있는 온갖 장사꾼 같은 그런 복잡한 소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물러가고 오직 주님 말씀만이 들려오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어, 기도하고 또 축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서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 우리가 많이 들은 말씀이죠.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시자마자 이렇게 성전 앞에 한 장사꾼들이 많았어요. 이때만 해도 예배, 그 제사를 드리려면 반드시 제물을 준비해야 됐습니다. 살아있는 제물이죠. 소나 양이나 또 이 비둘기 같은 이런 짐승들을 준비해서 나 대신에 죽어줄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한테 가져가면 내가 보는 앞에서 그 짐승을 죽이고 피를 빼고 각을 나눠서 이제 하나님 앞에 태우면 하나님이 그 연기가 올라가면 받으시는 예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짐승들이 죽겠습니까? 그런데 멀리서 사는 사람들은 그 짐승을 끌고 오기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성전 가까이 와서 그 제사 드릴 짐승을 산 거죠. 제물을 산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매매하는 그런 것들이 생겨서 점점 많이 생겨서 이제 성전에서 거룩하게 기도하고 예배 드려야 될, 그러니까 제사 드려야 될 그 장소가 그 본 본래의 뜻보다 이제 장사하는데 더 많은 할애를 하고 마음이 거기가 있는 거죠. 제사장들까지 뒷돈을 받고 병든 그런 짐승들을, 제물들을 돈 주고 받고 제사를 드려주고 그렇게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겠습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저와 여러분 심령 심령 속에 여러 가지 세상 삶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문제도 있고 사람 간의 관계도 있고 먹고 살 문제도 있고 다 많은데, 그런 것들이 가득 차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나와도 말씀이 안 들려요. 진심으로 찬양하지 못해요. 앉아 있으면서 딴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장사꾼들이 그 가는 길을 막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도록 초대하십시오. 예수께서 오시면서 여러분들의 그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마음을 다 내어 쫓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온전한 집으로 여러분 심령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 먹고 사는 문제와 내 욕심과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다양한 일들을 하며 다양한 사업을 하며 또 다양한 생각들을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복잡합니다. 그러한 일들 속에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음에도 늘 시끄럽고 또 욕심이 가득하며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 찾아오셔서 이제 우리가 하지 못하는 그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예수께서 쫓아주시옵소서. 오늘 성전을 청소하신 주님처럼 우리 심령 심령에도 찾아오셔서 악하고 더러운 영들을 쫓아주시고 우리의 나약함으로 인해서 가득 차 있는 그 욕심과 죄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거룩한 곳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기도의 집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거룩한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찾아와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지금은 혼란스럽지만 정치, 경제, 문화 모든 분야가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바로 서게 하시고 바로 잡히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 안에서 풍성히 풍성함을 얻어 우리가 충만하여 아버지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반석교회 이 시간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가정마다 직장마다 사업마다 주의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충만하여 형통케 하시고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 지켜주시옵길 바랍니다. 이 시간도 육체적인 고통으로 어려움 받는 영혼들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도 주의 성령께서 참된 평안이 있게 하시고 주와 함께 동행하는 귀한 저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국 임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임하여 주시옵소서. 계시옵소서. 천국 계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마음의 천국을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영이 함께 하셔서 믿음 안에 성립케 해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백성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올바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온전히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이 서기를 원합니다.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훌륭한 왕을 세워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훌륭한 세우시옵소서. 경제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이 복된 삶이 되게 합니다. 모든 비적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반석교회 함께 하시고 왕성 말씀 넘치게 하시고 영도 보내주시옵소서. 넉넉함으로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지키게 하시옵소서. 사랑하는 함께 지키게 하시옵소서. 지키옵소서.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충만케 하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지환이 함께 하시고 예림이 승환이 또 환이 함께 하시옵소서. 은혜를 하시옵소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 직장 사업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한 기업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불쌍히 주시고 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약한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저는 더러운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건져주시옵소서. 빛이 나게 하시옵소서. 원합니다. 제가 신당 영도 보내주시옵소서. 숙제하신 들 구원해 주시고 전도 보내주시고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해주시옵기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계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백해 주시고 주님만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신 구하셔서 채워주옵소서. 또 이렇게 상황 함께 하시고 영의 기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랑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잘 하시게 하시옵소서. 또 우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감사합니다. 김성형님 복을 다시 구원하여 주시고 가정을 구원하시고 주옵소서. 사정 하시옵소서. 주옵소서. 영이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소서. 우리 영혼이 주님 말씀을 듣고 아버지 사랑 하시옵소서. 축복해 주소서. 주님 받아주소서. 주소서. 채워주소서. 주님 주소서. 사랑도 함께 하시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시고 총회함께 하시고 말씀을 지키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 총회를 계셔서 사랑하는 목사 또 총회를 함께 하시고 목사 모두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총회 아버지 하나님 말씀 충만한 총회가 없소서. 채워주소서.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감사. 아버지 영광 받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받으시면 되시나요? 아버지.